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정의진입니다. 한여름에 뜨거운 날씨처럼 뜨거운 것이 또 있는데요. 바로 청춘들의 열정이 넘쳐나는 록 페스티벌입니다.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올여름의 더위를 이열치열로 이길 수 있는 이천십사 년 록 페스티벌을 소개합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공연은 요즘 록 페스티벌 중에 가장 핫한 슈퍼소닉 이천십사입니다. 이 슈퍼소닉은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돼 지금까지 이어져 왔는데요. 이번 페스티벌 라인업으로는 전 세계 삼억 장 이상의 앨범 판매량을 보유하고 있는 전설 중의 전설 퀸이 처음으로 내한해 공연을 펼칩니다. 또한 아메리칸 아이돌 출신의 아담 램버트가 이 퀸과 함께 합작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인데요. 슈퍼소닉 이천십사는 팔월 십사일부터 십오일 이틀간 올림픽 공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전통의 록 페스티벌인 인천 펜타포트 록 페스티벌을 빼놓고 갈 수가 없겠죠. 올해로 구 년을 맞이한 펜타포트 록 페스티벌의 라인업은 첫째 날 이승환을 시작으로 두 번째 날 카사비안, 그리고 마지막 날 트래비스까지 쟁쟁한 가수들이 메인 공연을 맡았습니다. 그 외에 실력 있는 루키들이 신나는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요. 이번 페스티벌의 특이한 점은 이 공연장에 오기 전에 팬들이 펜타포트 공식 블로그에 접속해 라인업 가수들의 곡들을 미리 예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참가하는 아티스트에 대하여 미리 알고 페스티벌을 즐기면 더 신나겠죠? 이천십사 펜타포트 록 페스티벌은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일간 인천 송도 달빛축제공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록 페스티벌은 현대카드 시티브레이크 이천십사입니다. 국내에서는 만나보기 어려운 해외 유명 뮤지션 내한을 추진해서 그동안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요. 올여름에도 시티브레이크 이천십사를 주최해 국내의 많은 록 음악 팬들이 사랑하는 국내의 정상급 뮤지션들을 섭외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라인업으로는 현재 미국과 영국 등 전 세계적으로 팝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마룬파이브, 강남스타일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은 국제가수 싸이, 헤비메탈의 대부 오지 오스본 등 유명 뮤지션들이 팔월 구일에서 십일 이틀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펼칩니다. 해가 지날수록 록 페스티벌의 열기가 더 뜨거워지고 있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. 록 페스티벌에서는 공연만 보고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공연장 주변을 캠핑장으로 만들어서 텐트를 치고 숙박을 하며 페스티벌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아직까지 올해 여름 휴가 때 특별한 계획을 세우지 않으셨다면 가까운 지역의 록 페스티벌에 가보는 것은 어떨까요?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